제가 부러워하는 분 중에서 막 정말 몇십억의 빚이 있고 몇천만 원, 뭐 아니면 몇 억의 빚이 있는데 뭐 잠을 잘 자시는 분들, 굉장히 낙관적이신 분들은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긍정과 낙관, 낙관과 비관이 있다고 하거든요. 이나모리 가즈오라는 일본의 경영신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절대적인 낙관도 중요하지 않고 절대적인 비관도 중요하지 않다. 그 중간 어딘가. 그런데 저희가 어떤 거를 기대하면은 초낙관주의자가 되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걸 기대하기 이전에. 그래야 내가 실행에 움직이거든요. 근데 결과치는 최악의 경우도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비관적으로. 그리고 실행은 또 초낙관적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야 희망이 보이니까. 그렇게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하시는 분들이 바르게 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나모리 가즈오의 목표가 혼연일체가 된 덕업일치가 된 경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프로님들은 어떠신가요? 너무 낙관적인 것도 아니고 너무 비관적인 것도 별로다. 예를 들어서 너무 낙관적인 분들이 이 몇십억의 빚이 생기는 경우가 오히려 사기를 당해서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의심을 한번 해보라는 거죠. 그리고 너무 결과에 비관적이다? 저는 약간 비관적인 부분도 약간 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물론 기대는 희망적으로 낙관적으로 하고 결과치는 기대 이하에 비관적으로 한번 해보시고 근데 실행은 또 낙관적으로 해보셔라. 될 때까지 부지시면 되잖아요.